피 많을 때 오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조지면 된다.
신속해!
Yes. 그때 조져야 된다. 오케이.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네, 마이. 자, 룬도 잘 박았고 고정 에이디 룬 왕창 박아서 더럽게 아파요, 이거 맞으면 이제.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알파 스트라이크를 긁을 것 같으면 째야 됨. 어, 안 긁네. 긁을 줄 알았는데. 자, 셋.
Yes, sir!
자, 먼저 이렙 찍고 조집니다, 이제.
출동 준비 완료!
First Blood.
<laughs> 고로제. 마이는 이렇게 압박하면 끝납니다.
하나, 둘, 셋, 넷!
왜? 씨에스를 때려서 평타 두 대를 쌓아가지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자, 상대 정글 엠모모.
보고드립니다.
네네. 오케이. 이 찍음. 마이는 좋은 점이 뭐 찍는 거 다 보임.
신속해!
안녕하세요. 오케이! 야!
Yes, sir!
자, 어차피 우리 정글러가 날 봐줄 거라고는 생각 안 했어!
하나, 둘, 셋, 넷!
여기 아무무가 있기 때문에 나 앞으로 못 감! 아우, 빡쳐!
출동 준비 완료!
으아! 자, 땡기자.
따가울 거야.
생존! 하지만 여기서도 아무무한테 붕대 맞으면 뒤질 수 있기 때문에
보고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무무 bottom! 넌 이제 뒤졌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메이 집에 갔고, 자, 이제 이 메이를 어떻게 조지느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집에 가봐야 애매하게 아이템 나오니까 안 갑니다, 그냥.
출동 준비 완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안감.
Yes, sir.
안 가고 레벨 빨로 일단 일 킬 따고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Q 긁겠지?
적은 여러, 검은 하나.
<laughs> 세 마리 있으면 마이는 알파를 긁어댄다.
신속해!
어차피 Q 맞추기. 아, 역시!
보고드립니다.
야, 그걸 포기를 하면 어떡해. 지금인데. 이런 리신의 리얼도 모르는 녀석.
나가올 거야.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야, 넌! 야, 니가 무슨 정글, 아니, 뭐니? 니가 뭐 정글 마이도 아니고. 그렇게 정글 욕심을 내면 안 되지.
하나, 둘, 셋, 넷.
넌 갱을 와야지. 어허. 어허. 한 대 더. 아, 실패!
다가올 거야.
아파. 오메. 이, 일, 땡.
신속해!
<laughs> 아우, 야무무 진짜.
Yes, sir.
완벽한 일이야.
무무.
출동 준비 완료!
자, 잠깐 대기. 어허, 메이도 나쁜 놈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이나 사립시다.
보고드립니다.
엠무무의 갱킹에 리신보다 날카롭기 그지 없으니 그냥 몸이나 사리다가
Yes, sir.
지금이다 싶을 때 그때 한 건 하고 일단은 몸을 세립시다.
신속해!
집 됐다. 자, 흠낫 몰투더 왕 극딜!
하나, 둘, 셋, 넷.
자, 극딜의 피통을 올리는 이유, 여기에서 방어력템을 갈 수도 있기는 있는데 방어력템 갔을 때 왠지 아무무 궁 맞고 뒤질 것 같은 예감. 아무무가 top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벌써 한 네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어. 자, 이런 불안한 마음이 들 때는 그냥 안전하게
보고 드립니다.
뒤로 올리는 게 안전합니다. 차라리 저만 놓고 조지면 되지 뭐. 아이고, 우리 편 핑화가 있었구만.
Yes, sir.
자, 어차피 마이는 씨에스를 마흔네 개밖에 못 먹었어요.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우리가 불에, 어! 마이 저기로 갔다. 텔 타고 갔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마이가 텔이라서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다 죽었다.
출동 준비 완료.
적 더블 킬.
자, 적 더블 킬! 봐, 저는 부캐잖아. 안 봐도 뻔한데. 자, 일단 마이가 부캐!
둘, 셋, 넷.
저런 놈들을 찢어야 됩니다. 조심조심. 부캐한 놈 발견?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하지만 저 친구는, 어? 뭐야, bottom에서 그냥 먹고 있네? 싫은데? 별로 밀고 싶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출동 준비 완료.
<laughs> 마이 뒤짐. 그래! <laughs> 넌 이미 죽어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좋았어. 자, 아유, 마이 잡기 힘들어가지고, 아유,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제드가 올라올라 그러시면 안 되죠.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돈 좀만 더 벌자. 그렇지. 자, 돈 좀만 더 벌어가지고 방어력을 올립시다. 피통은 올렸고.
보고 드립니다.
끝! 됐어! 이제 우리는 top에서 죽을 일 없어요! 내가 위험한 건 아이템 나오기 전에 애들이 갱 와가지고 한 번 뒤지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보통 뒤질 때 보면, 병, 아, 뭐야, 보, 에, 에, 헤이! 하! 제가 보통 죽을 때 보면은 일 킬 일 데스가 많잖아요.
썰.
일 킬 일 데스나 이 킬 일 데스. 지금이 위험할 때였어요. 지금이. 자, 됐어. 이제 안전하다. 이걸 가고 나면 이제 제드가 오거나 마스터이가 왔을 때 걔들이랑 일 대일로 뒤질 일이 없습니다.
준비 완료.
자, 이제 쟤들한테 일 대일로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아름다운 아이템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슬슬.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크, 죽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꼭 한 번은 가고 싶은 그 아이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마이가 계속 다른 데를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썩을 놈이. 그러다가 판테온한테 걸려가지고 한번 조짐 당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Yes, sir.
자, 마이가 진짜 주제도 모르고 싸돌아다니고 있는데 의외로 씨에스도 잘 먹었네, 돌아다니면서. 딴 라인 걸 뺏어 먹었단 소리죠.
하나, 둘, 셋, 넷.
그럼 뭐다? 딱 봐도 미드라든지 bottom이 렙업을 더럽게 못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자, 상대 트리스타나 육 렙. 씨에스를 마이가 다 처먹었으니 렙업을 할 수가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오케이.
신속히!
자, 우리는 그냥 천천히 많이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킬 부럽다. 나도 킬 먹고 싶은데.
더 좀 따가울 거야.
자, 이 차까지만 밀면 합류 go go. 이 차까지만 밀면 완벽한 일 위로군.
제압되었습니다.
마이한테 뒤지는군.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자, 핑 찍어봐야 못 민다. 이게 핑 찍는다고 밀어지는 거면 얼마나 좋겠니?
Yes, sir.
자, 오케이. 그렇지!
신속히!
자, 싸우죠. 우리 편들끼리. 차단하면 됩니다. 어차피 별것도 아닌 걸로 맨날 싸우니까 알 필요도 없어요.
더 좀 따가울 거야.
어차피 우리 편들끼리 싸우는 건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 싸웠다! 차단! 음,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둘. 웬 두 마리가 올라오지? 음. 자, 원래 같으면 숨어가지고 조질 수 있는데 이건 잘못하면 내가 죽기 때문에 이건 내가 한번 죽을 생각하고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보고드립니다.
그래서 안 합니다, 오늘은. 저건 죽을 각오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하나, 둘. 자, 없다. 아유, 잘 먹는다. 강타! 그렇지.
출동 준비 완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킬딸 칠 준비는 완료가 되긴 했는데 뭐 나왔니 너? 몰왕! 아, 템 하나 더 남아야 싸울만한데. 음.
신속해!
안녕, 친구야? 안녕하세요. 아, 걱정 마!
Yes!
아, 더블유 찍었나? 찍었구나! 아! 어, 뭐야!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죽을 때 죽더라도!
학살 중입니다.
아! 제발, 스턴, 스턴! 저기요! 스턴! 그렇지! 잘한다! 하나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패. 빚이 늘었다. 빚 갚자! 에라이! 자, 빚이 생겼습니다. 생긴 빚은 빨리빨리 갚아야 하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안 죽겠다는 저의 의지. 템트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라! 뭐라! 야, 여기로 차면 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차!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 메시네. 와우. 십억을 받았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지금부터 들어오는 쓰레기 같은 마스터이, 제드, 엠모모 다 때려 죽이겠습니다.
신속해!
좋았어. 아, 이 썩을 놈들. 자, 현재 십, 아, 아니야, 지금 십이.
하나, 둘, 셋, 넷.
현재 빚이 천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이 천이백만 원의 빚을 천천히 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 대출하는 순간 천사백만 원의 대출 빚이 생긴다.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열다섯 배 항상 빚은 몇 배로 찾아오는 법. 자, 수십 배로 찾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조심합시다. 일 킬 따겠다고 나가가지고 뒤지면 안 됨. 와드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메이, 텔, 용 이 분, 삼 분 많이 남았고.
보고 드립니다.
아휴, 핑화를 박으셨어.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아무무.
Yes, sir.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미드 쪽으로 총 역량 집중. 어떻게든 여기서 키로시를 먹어가지고 메자이도 올리고. 오케이, 궁 써, 멍청아. 차! 그래! 그래! 다 고자야, 어차피.
당했습니다.
죽어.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옷이 잘 올라간다. 아, 꼭 킬 먹을 필요는 없죠. 어씨는 케이디에이 아닌가.
완료.
당겨. 아, 깝. 깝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열 개, 열 개, 열 개. 자, 현재 천만 원의 빚이 있습니다. 두 개 갚았어요. 없네. 이런 거 먹으면 상대들이 빡칩니다.
신속히!
좋죠. 자, 이번 판도 리안드리보다 모렐로 먼저 갈라고 그랬는데, 에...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모렐로가 좋은데 쿨감 가야 되는데. 음... 모렐로가 좋은데. 이공일사삼삼일구사님께서 팬클럽 환영합니다. 학번 같은데?
핫, 둘, 셋, 넷.
학번을 이런 데다가 적어도 되나? 음? 자, 일단 집. 일단 집. 포션 팔고. 자, 제로템 두 개. 사, 오, 육, 칠, 팔, 구, 땡. 좋았어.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 그러고 보니까 메자이를 사면 좋은 점이, 우리가 몸을 사려도 우리 편은 이해해 줄 겁니다. 크, 저니까 몸 사려야지. 죽으면 안 되니까 이해해 줄 거예요.
출동 준비 완료.
삼 초 싸우자, 제발. 나는 용을 공짜로 먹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한타를 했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어떻게 생각하니?
출동 준비 완료.
오! 자, 좋았어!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 죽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하나 말 받고, 두 개 말 받고. 그렇지! 난 여기서 싸울 생각이 없다!
학살 중.
<laughs> 아이고, 이 거지 같은 놈아!
더블 킬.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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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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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우후! 좋았어. 아이고, 죽었네요. 매물이. 잠깐만, 써렌 칠 것 같은데? 안 돼! 저런.